자, 오늘은 일반 휘발유, 고급 휘발유에 대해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. 자, 우리 국산차들은 대부분이 일반 휘발유로 세팅이 돼 있긴 해, 차량이. 그리고 수입차들은 고배기 차량들은 고급 휘발유거든. 근데 그 수입차들은 주유구에 보면은 94, 95라고 써져 있는데 95 이상은 고급 휘발유라고 넣어도 된다고 돼 있고, 일반유 넣으면 주행 중에 출력을 내려고 할 때 knocking 소리가 나. knocking이 뭐냐? 이게 이제 고급 고배기 차량들은 우리가 쉽게 해서 피스톤이 이렇게 이 블록 안에 피스톤이 있어. 그래서 이렇게 쫙 올라갈 때 일반 휘발유 넣으면은 조기 점화가 돼. 그래서 우리 상사점까지 올라가기 전에 점화 불꽃 펑 튀기니까 피스톤이 충격에 의해서 실린더 벽을 때리는 거야. 여기 좀 이렇게 벗겨진 부분 보이지? 그러면 딱 때리면서 이게 피스톤이 이제 상하자극을 하면서 따라따라 소리가 나는 거거든. 근데 고급 휘발유를 넣으면 초기 위에 상사점 최대한까지 올라가서 폭발하기 때문에 피스톤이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. 그래서 그 knocking 소리가 안 나는 거거든. 그래서 국산차들도 뭐 쉽게 해서 3000cc 이상 차량들은 우리 이제 오는 고객님들 막 처음에 출발할 때 소리 난다고 하거든. 근데 고급 휘발유를 좀 넣어보시라고 하면 그 뒤에 오셔서 얘기하실 때 소리가 안 난다고 그래. 그러니까는 고배기량 차량들은 될 수 있으면 고급 휘발유, 옥탄가 높은 걸 넣어주시면 돼. 근데 기름값이 좀 비싸니까 이게 이제 자주 내라고 하면서, 그래도 좀 넣어주시는 거, 수입차들은 대부분 고급 휘발유를 넣어야만 knocking 소리가 안 나고, 수입차들은 CC가 높아도 마력수가 워낙에 높아. 그래서 고급 휘발유를 안 넣어주면 피스톤이 빨리 손상이 돼. 자, 이건 이제 수입 차량이거든. 수입 차량에 보면 써 있어. 95, 옥탄가 95 이상. 이게 이제 고급 휘발유를 얘기하는 거거든. 근데 이제 차에 당연히 고급 휘발유 넣어주면 좋겠지. 근데 이제 가격 대비 이제 있으니까 이제 고객님 선택이겠지. 이건 어떻게든 뭐 고객님 넣어주시면 좋은데, 차한테는 좋은 건데 뭐라고 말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고객님 선택입니다.